팔색조? 다양한 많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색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에서는 사실 패션에 타지 않는 게 과잠이거든요. 절대 패션 트렌드에 좀 뒤처져 보이거나 아니면 앞서가거나 사실 그 사이가 아예 없기 때문에 뷰티 같은 경우에는 쿠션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어요, 친구들이. 댄스 스포츠? 파트너랑 같이 호흡을 맞추는 게 굉장히 저는 재밌어가지고 아 엄청 많죠. 혜화에 맛집이 굉장히 많은데 오래된 맛집 있어요. 돌쇠네 아저씨라고 떡볶이랑 고르곤졸라 피자가 굉장히 유명해서 지금도 아마 줄을 서서 먹는, 먹을 거예요. 다양한 다이어트를 정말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데 먹고 싶은 걸 먹되 소식하는 방법이 가장 저는 효과를 좀 많이 봤어요. 엠마뷰티의 백그라운드는 글램스티비에서 확인하세요. 안녕.